학창 시절의 소중한 추억, 위기를 이겨낸 우리 가족 이야기, 현명하고 슬기로운 직장 생활, 우리의 일상 곳곳에 금융이 함께합니다. 금융이 있기에, 금융교육과 함께하기에 우리의 일상은 한층 더 풍요로워지고 있습니다. 금융은 일상이다. 올해도 우리는 18번째 금융공모전으로 일상 속의 다양한 금융 이야기를 만났습니다. 4개 부문, 총 3,179개의 작품이 접수됐고 심사위원회의 심사 결과 총 165명의 수상자가 선정됐습니다. 친구로부터 용돈 기입장을 써보라는 조언을 듣고 일단 쓰고 보자는 나쁜 습관을 고쳐 용돈을 모으고 저축과 계획적인 생활로 소중한 곳에 사용할 미래를 그려봅니다.
용돈 기입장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앞으로 조금 더 저축하면서 좋은 곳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전래동화 콩쥐팥쥐를 통해 금융정보를 빼내 금융사기를 치는 보이스피싱을 묘사한 작품도 높은 공감대를 이끌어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보이스피싱 영상을 제작하며 보이스피싱의 예방 방법과 대처 방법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게 되었고, 계속 피해자가 생기는 까닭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대 자본주의 사회는 그 누구도 금융과 무관할 수 없습니다. 본교는 앞으로도 정규 교과 시간은 물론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을 활용하여 지속적으로 금융교육을 실시해 금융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이는 데 노력할 것입니다.
지금 굴리는 건 인생입니다. 라는 문구로 주사위 굴리듯 요행을 바라는 행위는 위험한 행동이라는 것을 경고한 작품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도박의 위험성은 현재 금융사회의 문제점들 중에서도 가장 크게 대두되고 있는 문제점 중 하나입니다. 제 포스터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도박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대학생 금융 콘테스트에서는 은행 사칭 위장 어플을 이용한 보이스피싱 사이트에 대비하는 소상공인을 위한 금융안전 길라잡이를 표현한 작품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소상공인 분들에게 금융 사기가 점점점 심각해짐을 느끼고 이를 예방할 필요를 느꼈습니다. 이에 저희는 소상공인 분들이 쉽고 빠르게 금융에 대해서 배울 수 있고 또 금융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소상공인 금융 길라잡이라는 교육 어플을 제안을 했습니다.
금융에 대한 이해력을 높이고 잘 쓰는 게 곧 잘 버는 것이라는 소비의 중요성과 저축 요령, 현명한 투자 방법을 알려주는 청소년 금융스쿨 디지털 금융편을 운영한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공로를 인정받아 기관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전문적인 강사분들이 전국의 중학교를 대상으로 체험활동을 통해 기본적인 금융 개념부터 인공지능, 메타버스, 가상자산에 이르는 디지털 금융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개발된 금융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미래에셋 자산운용은 앞으로도 자라나는 청소년들을 위해 이와 같은 금융교육을 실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무심코 지나는 우리의 일상 속에도 금융은 우리와 함께합니다. 금융이 보다 행복한 일상을 만들고 보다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금융이 주는 일상의 행복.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어보길 바랍니다.
금융!
금융!
일상의
일상의
일상의 행복!
행복!
금융, 일상의 행복.